5분 인문학. INTJ와 INTP의 9가지 큰 차이점. 시작합니다. INTJ와 INTP는 종종 감정이 없는 로봇이나 논리적인 프로그래머로 여겨지며 사회적 관계나 로맨틱한 상황을 잘 다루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두 성격 유형은 서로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고 둘 다 직관적이기 때문에 자주 혼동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그들을 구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둘 다 고독하고 신비로운 느낌을 주며 권위에 쉽게 휘둘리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매우 지적이며 어떤 그룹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INTJ와 INTP는 네 가지 성격 구조 중 세 가지를 공유하지만 인지 기능은 전혀 다릅니다. 이들은 판단 및 인식 방식에서도 서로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INTJ와 INTP의 9가지 큰 차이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INTP는 사고를 우선시하고 INTJ는 직관을 우선시합니다. INTJ의 주요 사고방식은 내향적 직관입니다. 이들은 내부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분류하는 것보다 기본적인 의미, 패턴 그리고 장기적인 비전을 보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미래를 시각화하고 가장 가능성이 높은 상황을 분석할 수 있을 때 그들은 몰입 상태에 들어갑니다. 반면 INTP의 주요 사고방식은 내향적 사고입니다. 이들은 논리적 분석과 복잡한 문제 해결에서 더 편안함을 느낍니다. 퍼즐을 해결하고 사실을 정리하며 지식을 다듬어 가장 정확한 진리를 찾는 데 뛰어납니다. 미래의 가능성을 상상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그들에게는 논리적 분석이 주된 활동입니다. 두 번째, 변화에 대한 적응력입니다. INTJ는 특정 시스템을 따르려는 강한 욕구로 인해 변화를 쉽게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반면 INTP는 새로운 변화에 대해 빠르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변화는 INTP에게 매우 흥미로운 경험이 될 수 있으며 이들은 일반적으로 유연하고 스마트한 위험을 감수하는 데 기꺼이 나섭니다. 하지만 내향적인 성향으로 인해 INTP는 변화를 반응하기 전에 처리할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그들은 변화를 고려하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모든 결과에 대해 생각하고 싶어 합니다. INTJ는 장기 계획을 세우는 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새로운 아이디어나 가능성을 탐구하는 것을 즐기며 변화가 흥미로울 수 있습니다. 변화가 가져오는 도전을 즐기고 새로운 것을 발견하며 미래를 위한 목표나 비전을 실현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INTJ가 변화를 수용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이유나 신뢰할 수 있는 증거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INTP는 객관적인 데이터에서 직관을 얻고 INTJ는 어디선가 직관을 얻는다는 점입니다.
INTJ는 아침에 샤워를 하면서 아하 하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샤워를 마친 후 컴퓨터에 가서 생각을 적고 이를 분석하여 결론에 이르는 과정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반면 INTP는 많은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 앉아 있습니다. 이들은 다양한 가능성과 아이디어를 살펴보고 그 중에서 가장 실행 가능한 것들을 분석합니다. INTP의 아이디어와 통찰력은 대개 특정 객체, 아이디어 또는 이론과 연결되지만 INTJ의 예감과 통찰력은 종종 갑자기 떠오릅니다. 결과적으로 INTP의 외향적 직관은 객관적이라고 불리며 객체에 의해 유도됩니다. 반면 INTJ의 내향적 직관은 주관적으로 주제에 의해 촉발됩니다. 네 번째, INTJ는 잘 정리된 외부 환경을 선호하고 INTP는 잘 정리된 내부 환경을 원한다는 점입니다. INTJ는 외향적 사고를 사용하여 주변을 논리적으로 조직하고 구조화하는 것을 즐깁니다. 그들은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어야 하고 적절한 범주와 절차로 정리되어 있으며 효율적이고 매끄럽게 운영되기를 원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을 안내하고 위임하는 것에 편안함을 느끼지만 때때로 스스로 더 잘 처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반면 INTP는 내향적 사고를 사용하여 주변 환경에 대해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의 내면 세계가 잘 정리되기를 원합니다. 이들은 생각, 아이디어, 이론, 사실을 가능한 한 구체적인 정신범주로 분류하려고 합니다. 새로운 정보를 받을 때 그들은 그것을 머릿속에 어디에 저장할지를 먼저 고민합니다. INTP는 외부 세계에는 덜 관심을 두고 더 내향적이며 사람들을 관리하거나 위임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다섯 번째, INTJ는 직접적인 접근 방식을 가지고 있고 INTP는 다소 유연해 보인다는 점입니다. INTJ는 사고와 감각을 외향적으로 지향합니다. 이들은 명확하고 이성적이며 솔직하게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의 신념과 입장에 대해 자신감이 있으며 좋은 토론이나 도전을 좋아합니다. 반면 INTP는 직관적이고 감정적인 사람들로 자신의 감정을 강조합니다. 이들은 자신이 옳다고 단정 짓기보다는 아이디어, 가설, 대안, 새로운 관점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더 편안합니다. 사실 INTP는 진실이 무엇인지보다 잘못된 점을 지적하는 것이 훨씬 더 쉽다고 느낍니다. 그들은 다양한 관점에서 사물을 바라보므로 진실이 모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INTP는 의심하고 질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지만 여러 가지를 깊이 생각하기 때문에 결론에 도달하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여섯 번째, 스트레스를 받을 때 INTJ는 홀로 견디고 INTP는 감정을 표현한다는 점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INTJ와 INTP는 평소보다 더 자신의 성격을 드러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두 유형 모두 상황을 직관적이거나 분석적으로 살펴보며 더 멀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INTJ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내향적 직관과 내향적 감정의 루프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들은 상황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고 은둔하게 되거나 추상적인 시나리오에 집중하게 됩니다. 반면 INTP는 내향적 사고와 내향적 감각의 루프에 빠져 사실을 평가하고 과거 경험을 회상하는 데 집착하게 됩니다. 극심하거나 지속적인 스트레스에 직면했을 때 INTJ와 INTP는 뚜렷한 차이를 보입니다. INTJ는 압박을 받을 때 감각적인 활동이나 쾌락에 몰두하게 됩니다. 이는 과식, 과음, 지나치게 운동하거나 주변의 작은 부분에 집착하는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반면 INTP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감정적이고 불안정해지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그들의 일반적인 성격과는 다소 어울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들은 보통의 객관적이고 분석적인 시각을 잃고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싫어하거나 경멸할까 걱정하게 됩니다. 일곱 번째, 사고가 도전받을 때 INTJ는 다른 사람의 의견에 관심이 없고 INTP는 짜증을 낸다는 점입니다. INTJ는 외향적 사고를 통해 목표를 달성하고 자신의 가치 체계를 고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들과 의견이 다르더라도 보통 이를 무시할 수 있으며 결과로 자신의 주장을 증명합니다. 그들은 행동으로 자신이 옳다는 것을 보여주고 전략이 효과적임을 입증합니다. INTJ는 사회적 수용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며 사회적 입력과 관련된 외향적 감정이 그들의 핵심 기능 중 하나가 아닙니다. 반면 INTP는 환경을 이해하고 자신만의 정신적 청사진을 구축하기 위해 내면의 시스템을 발전시킵니다. 이들은 외향적 직관을 통해 아이디어를 생성하고 외향적 감정을 통해 다른 사람을 위해 더 나은 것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들과 의견이 다를 때 INTP는 불쾌감을 느낍니다. 이는 외향적 감정이 그들의 주요 기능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INTP는 자신의 지식이 매우 내면화되어 있고 미묘하기 때문에 INTJ보다 자신의 생각과 해결책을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여덟 번째, 문제 해결에 있어 능동적으로 변화를 적용하는 것과 수동적으로 적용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INTJ는 즉시 개입하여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이들은 가능한 옵션을 평가하고 장단점을 따지며 혼란이나 논란 없이 목적이 뚜렷하고 성공지향적으로 높은 기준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반면 INTP는 문제를 지나치게 확장하여 문제의 시작점으로 돌아가고 브레인스토밍과 과도한 생각을 통해 다양한 해결책을 찾으려 합니다. 이들은 MBTI 시스템에서 조용한 반란자로 알려져 있으며 성공을 위한 길을 닦는 방법을 모색합니다. INTP와 INTJ는 내향적이고 직관적이며 사려 깊고 독립적으로 일하는 것을 선호하며 미래지향적이고 합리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INTJ는 계획하는 것을 좋아하지만 INTP는 먼 미래를 위한 계획을 반드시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서로 효과적으로 소통하기 위해 INTJ는 INTP의 새로운 아이디어에 더 수용적이 되고 그들의 제안에 더 열정적으로 귀 기울여야 합니다. INTP도 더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해지려고 노력해야 하며 특히 INTJ를 위해 시스템과 절차에 대한 인식을 높여야 합니다. INTP는 직장에서 적응력이 뛰어나고 유머 감각이 풍부합니다. 이들은 INTJ가 유연함과 변화를 수용하는 법을 배우도록 도와줍니다. INTJ는 높은 규율과 동기를 가지고 있어 INTP가 목표를 유지하고 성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두 유형 모두 뛰어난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비슷한 점이 있지만 함께 존재할 때 대조되는 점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INTJ와 INTP는 성공이라는 공통된 특성을 공유하지만 그들의 차이점이 유사점보다 더 뚜렷합니다. 오늘 5분 인문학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